안녕하세요.
신형 해밀턴 카키 엑스윈드 GMT 블루 H.
웅이는 4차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웅이는 4차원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썼던 시계가 카시오 EF 머시기. 제가 이거 10년을 써서 지금 아이템 모델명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시계가 지금 시간이 너무 맞지를 않아요.
Oh no! Oh, come on.
아버지가 아들 입학한다고, 아들 입학한다고 이거 엄청 고생고생 하시면서 제가 사줬던 이 아이템인데 너무 시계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한 개 주려고 해요. 그래서 큰맘 먹고 구입한 오늘의 아이템! 이 시계는 해밀턴인데요. 열어서 한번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 박스가 진짜 엄청나게 커요. 여기 앞에는 해밀턴 로고가 보이고요. 지금 이 박스는 나무는 아닌 것 같아요. 먼저 본 박스는 빼놓고 여기 인증서. 인증서가 요즘은 카드로 나오더라고요. 이가 카드가 없으면 AS나 할인을 못 받아요. 여기는 도움책. 이렇게 자세한 것까지는 말씀드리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 제가 시계를 오픈해 볼게요. 짜라란. 어우, 어우, 이거는 요즘 새로 나온 신형 해밀턴 카키 엑스윈드 GMT 블루 H77922141 이란 모델명을 갖고 있는 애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할 수 있는 게 GMT, 크로노그래프, 청각 측정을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항공시계라고 하네요. 네. 저는 씨알못이에요. 욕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다 좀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게 무게가 이게 상당하네. 잠시만요. 어차피 하는 거 제가 그 무게까지 재드릴게요. 저는 이게 무게감을 즐겨요. 그 시계를 찼을 때 어느 정도 무게가 있으면 아, 시계 찼구나, 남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시계 무게감을 좀 좋아하는데 제가 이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Yeah!
이게 5.43. 그리고 대망의 해밀턴. 와, 이거 7.05. 역시 무게가 상당하더라고요. 제가 해밀턴을 선택한 이유가 요즘 해밀턴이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고 연예인들도 많이 차시고 해가지고 좀 눈여겨봤었는데 이쁜 모델이 이 모델. 이 케이스 직경이 4.6cm라고 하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방수 기능은 100m까지 가능한데 근데 이거는 돌려서 빼야 돼요. 한 번 빼면 날짜, 한 번 빼면 이제 시계. 그 다음에 또 바닥 넣고 또 돌려야 한다고 그래요. 그래야 이제 물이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유리는 제가 이걸 떼서 보여드릴게요. 뭐 이제 뗄 때 됐지 뭐. 와, 진짜 이쁘다. 유리가 무반사 코팅 사파이어 크리스탈이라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게 유리가 없는 것 같아. 유리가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잖아. 그러면 반사가 안 돼요. 이거는 지금 반사되게 보이는데 여긴 반사가 안 되죠.
와우.
그리고 이제 케이스 두께는 13.7mm. 그리고 가격이 제일 중요한데 원래 가격은 143만원이에요. 지금 이거 시계가 꽂혀가지고 한 여러 군데를 돌았어요. 돌아서 조금 더 저렴하게 샀어요. 이게 시계가 이쁘게 생겼어요. 진짜 이쁘게 생겼어. 캐주얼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정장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알이 큰데 엄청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잘 봐. 아우, 팔 아파. 잘 봐요. 아우, 잠시만. 여러분은 잘 보이시나? 이게 초시계 같죠? 중간에 있는 거 초시계가 아니에요. 밑에가 초시계예요. 밑에.
Yeah.
밑에 이거는 이제 타이머. 아, 눌렀다. 누르면 이제 이게 이제 초시계. 아, 타이머. 아우, 나도 헷갈려. 한 다음에 딱 멈춰. 그러면 너 이 시계 너 이 정도 참았어.
Oh, come on.
리셋 하려면 응? 리셋 어떻게 하나? 이게 리셋 하려면 이거 두 개 누른다는 거 아니었나?
Oh, no! Boom!
이게 막 이렇게 가자 하고, 오케이, 타이밍 끝. 그 다음에 밑에 누르면 리셋. 이렇게. 여기 위에 있는 여기는 이제 다른 나라의 시간을 여기다 넣을 수가 있대요. 이게 유리가 크리스탈이라서 기스가 나질 않는데요. 생활 기스가 아예 안 난대요. 아, 근데 생활 기스 좀 안 났으면 좋겠어요. 짜증나. 응? 이제 야광 되네. 야광 돼요? 예, 야광 돼요. 지금 보여요. 야광 되고, 지금 여기는 이제 날짜, 여기 흰색, 여기 날짜인데 지금 1에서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2로. 그리고 이런 것들은 뭐 초인가? 뭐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요.
모르겠어요. 뒤에도 측정 그래프가 있는데 막 각도 측정을 한다고 하던데. 아, 이렇게 시계하고 이렇게 앞을 이렇게 보면 얘 비행기가 어디 각도로 날고 있는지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동영상은 잘 안 보이네.